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똥은 참 대단해! 라는 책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똥이 왜 대단하죠? 자, 무슨 내용일까요? 어라? 코딱지인가? 오? 아니, 아니, 지렁이 똥인걸. 지렁이는 아구아구 흙을 먹고 몽글몽글 똥을 넣어. 많이 누면 눌수록 땅이 보슬보슬, 나무와 풀이 쑥쑥 자라. 빨강, 노랑, 초록, 물감인가? 글쎄. 아니, 아니, 달팽이 똥인걸. 달팽이는 먹이에 따라 똥 색깔이 달라. 노란 꽃 한 입 먹고 노란 똥 싸고, 빨간 꽃 한 입 먹고 빨간 똥 싸고. 오늘은 무슨 색 똥을 눌까? 우와, 이 똥 좀 봐. 알똥, 진똥, 강똥, 된똥, 물찌똥, 고드름똥. 모양도 가지가지, 크기도 가지가지, 색깔도 여러 가지야. 냄새도 다 다른걸. 와, 코끼리 똥 큰 거 봐. 햄스터 똥은 진짜 코딱지 같네. 낙타똥, 코알라똥, 소똥, 양똥, 사자똥, 돼지똥, 새똥, 개똥, 판다똥. 아까 본 달팽이 똥도 있네. 코끼리는 덩치가 크니까 똥도 아주 커다래요. 커다란 멜론만한 똥을 한 번에 여러 개씩 여러 차례 넣어요. 똥을 보면 알 수 있지. 몸집이 큰지 작은지. 햄스터는 몸집이 작으니까 똥도 아주 작아요. 씨앗처럼 작고 까만 똥을 여기저기에 둬요. 똥을 보면 알 수 있지. 어디에 사는지. 낙타는 물이 귀한 사막에 사니까 물기가 하나도 없는 딱딱한 똥을 놓아요. 똥에 불을 붙이면 지글지글 타버릴 정도예요. 똥을 보면 알 수 있지. 뭘 먹는지. 사자는 고기를 먹으니까 똥도 끈적끈적 냄새나는 똥. 가끔 잡아먹은 동물의 털이랑 뼈가 나오기도 해요. 지독한 냄새. 판다는 대나무만 먹으니까 똥 냄새도 구수한 대나무 냄새. 대나무처럼 파랗고 고구마처럼 길쭉한 똥을 넣어요. 고소한 냄새.
냠냠냠 맛있다. 뭐? 똥이 맛있다고? 그럼 똥이 얼마나 맛있는 음식인데? 하마가 똥을 싸면 조그마한 물고기들이 똥을 받아 먹으려고 하마 꽁무니만 졸졸졸 따라다녀요. 이것 보세요. 하마 꽁무니를 작은 물고기들이 따라다니네요. 쇠똥구리는 소똥이나 말똥 속에 알을 낳아 알에서 깨어난 애벌레는 번데기가 될 때까지 똥을 파먹으며 자라나. 아기 코알라는 젖을 뗄 무렵 한 달 동안 엄마 코알라의 묽은 똥을 먹고 자라. 아기 코알라가 젖을 뗄 무렵 엄마 코알라가 누는 똥을 팹이라고 해요. 팹에는 유칼리 잎을 소화시키는 데 필요한 세균과 영양분이 듬뿍 들어있어요. 비비 원숭이는 코끼리가 눈 똥을 뒤져 씨앗을 골라 먹기도 해. 어떤 씨앗은 코끼리 똥을 거름 삼아 싹이 나고 잎이 나서 커다란 나무로 자라지. 똥은 돌고 돌아. 누군가가 눈 똥은 벌레들의 맛있는 먹이가 되고 잘디잘게 부수어져 흙이 돼. 아, 그렇구나. 그 흙에서 과일과 채소가 자라면 우쭐우쭐 자라면 와, 토마토, 가지, 참외, 고추, 옥수수, 수박 이렇게 많은 과일과 채소가 주렁주렁 자라고 있네요. 아, 우리는 그렇게 해서 자란 과일과 야채를 맛있게 먹고 있잖아. 잘 먹겠습니다. 사과, 바나나, 당근, 옥수수, 참외, 토마토, 더 많은 과일들을 우리는 똥 덕분에 맛있게 먹고 있는 거네요. 잘 들었나요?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